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비싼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차가 참 깁니다. 자, 어떤 차량이냐 하면 G90 리무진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무려 1억 5,850만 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차량, 리무진 차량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6천만원 이상대, 7천만원, 8천만원, 9천만원대에 많이 형성되어져 있는데요. 뒤에 차량 6천만원 아래로 5천만원대로 리무진 차량, 신차 보증 남은 차량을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리무진이 필요하셨던 분들, 사업용으로, 업무용으로, 가정용으로, 나들이용으로 필요하셨던 분들 이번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정말 말이 안 되는 가격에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리무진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G90리무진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와 멋진 블랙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름표는 162 서해 3436, 직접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 약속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외관 보시게 되면 리무진답게 아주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천천히 외관 보여드리면, 자, 휠 보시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요. 미쉐린 수입 타이어 달려져 있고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60% 가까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긴 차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은 리무진은 크롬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크롬으로 되어져 있다는 게 특징이고, 사이드 뷰 모니터도 있고 후측방 경보장치도 있습니다. 길쭉한 차체만큼 넓은 실내 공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가 이렇게 넓습니다. 조금 이따 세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와서 보시게 되면 뒷펜더와 뒷범퍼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전혀 없고요. 자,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뒷타이어도 보시는 것처럼 트레드 남아 있고요. 올 겨울 이용하시고 내년 여름이나 겨울 정도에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멋진 리무진 차량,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리무진 차량 보고 계시고요. 5.0 타우 엔진 들어가 있고 4륜구동 기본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세계 10대 엔진에 들어가는 타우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구성 강한 엔진이라고 정평이 나 있어서 지금 많이 이용하는 엔진이고요. 트렁크 공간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메탈 슬레이트 적용되어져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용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리무진인데도 이렇게 후크걸이도 있고 전동 트렁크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G90 5.0 프레스티지와 동일하게 브레이크 등이 이쪽서부터 반대편 끝까지 브레이크 등이 나오고 있고, 방향 지시등은 양쪽에 길쭉하게 두 줄로, 양쪽에 두 줄로 방향 지시등이 표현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ong body 모델은 대한민국에서 리무진이 유일한데요. 카니발 리무진은 위로 하이 리무진이고, 지금 보시는 리무진은 뒤로 긴 long wheelbase의 리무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뒤쪽 휠 스크래치 없는 상태라고 말씀드리고요. 문콕 하나 없는 관리 상태, 반짝반짝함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비추죠. 피부 색깔이 비출 정도로 광택은 괜찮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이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쪽 휠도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외관 보시게 되면 차이점은 long wheelbase라는 차이점과 앞쪽에 상단 부분에 크롬으로 감싸져 있어서 리무진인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단이 완료된 차량으로 무사고 확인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3개월 5,000km 보증되는 상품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를 보겠습니다. 자, 손잡이 부분 깔끔하게 관리되어져 있고요. 상단 부분 가죽 재질로 감싸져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와 리얼 우드 상단에 가죽 재질로 마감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를 많이 썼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VD 플레이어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는 차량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메모리 시스템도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보시게 되면 지금 rest 기능을 적용해서 지금 시트를 누워놨는데요. 누워서 갈 수 있는 시트, 바닥 허벅지까지 받침이 있는 시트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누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누워도 이 발끝이 닿지 않는 이렇게 넓은 실내 공간, 리무진에서만 느끼실 수 있고요. 제가 타고 싶을 정도로 정말 넓고 대형 리무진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ambient light 이렇게 조명이 멋지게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멋진 조명과 함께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위쪽에 화장 거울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멀리 운전기사분께서 운전해 주셔야만 될 것 같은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리는 차음 글라스 이중 접합 유리가 되어 있어서 조용한 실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동 커튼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 지키기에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트는 에르고 모션 시트, 나파 가죽 소재의 고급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고, 리무진답게 퀄팅 무늬가 아닌 새로운 패턴의 무늬가 적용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5.0 프레스티지보다 여러가지 다기능이 많이 있는데요. Rest 기능도 물론 있거니와, 그리고 무슨 플레이 버튼도 있고, 그리고 조명 버튼도 있고, 아주 여러가지로 프론트까지 조절할 수 있는 아주 여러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주무시기 편안한 기능, 종아리를 올려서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신차가 1억 5,850만원짜리 차량이다 보니까 rest 기능을 하지 않더라도 실내가 이렇게 넓습니다. Rest 기능을 하지 않더라도 무릎이 이렇게 남습니다. 한 분은 앞쪽에 그냥 앉아도 될 정도의 발을 뻗어도 닿지 않을 정도로 넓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는 거고 12V 시거잭도 있습니다. 모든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 대화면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고, 전동 커튼 버튼, 통풍 시트 양쪽, 열선 시트도 양쪽으로 있는 차량입니다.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모두 위치하고 있고요. 5.0 프레스티지와 동일하지만 내부 공간이 넓고 rest 기능이 좀 더 다변화됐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이건 여기는 무슨 공간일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컵홀더와 넓은 수납 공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고 열게 되면 그리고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2층으로 2단으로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리무진 하면은 대한민국 최고급 럭셔리 세단. 야, 송풍구도 있네요. 송풍구. 후석에도 메모리 시트도 있고. 자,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죠? 해당 차량은 모두 네 쪽 모두 전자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G90 5.0 리무진을 보고 계신데요. 완전 무사고 판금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1억 5,850만원, 판매가 6천만원 아래로 안내해 드립니다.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22가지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시트 포지션 여러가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장치 기본 장착되어져 있고요. 빗길, 눈길 안전한 VDC 버튼 추가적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전동 핸들 버튼도 있습니다. 가장 비싼 G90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 보고 계십니다. 자, 실주행거리는 10만 3,415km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신차 보증이 5년에 12만 킬로까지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신 다음에 센터 가서 AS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내비게이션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터치로 EQ900에서는 불가능했는데 터치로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옵션이 추가됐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터치로 가능하시고 side view 모니터도 있고, 그리고 보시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와 폰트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핸드폰 무선 충전기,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전자미션, 전자 파킹. 자, 통풍 열선 모두 있는 차량, 전동 커튼, 열선 핸들까지. 키는 3개 모두 있고요. 자, 빠진 옵션 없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1억 5,850만원, 1억 5,850만원 아파트 한 채 가격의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자, 아파트 한 채 가격의 차량이기는 하지만 중고차이다 보니까 있을 수 없는 가성비, 약 1억 원이 사라졌습니다. 1억 원이 감가된 가격에 해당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가만 무려 1억 원 가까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집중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2019년 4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신차 보증 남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판금 교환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깔끔하죠?
자, 이렇게 깔끔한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관리하기 쉬운 검정색 색상의 검정색 바디 차량입니다. 자, 이 대표 나왔습니다. 자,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19년 4월에 등록한 2019년형 G90 G90 long body 리무진 차량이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신차가 1억 5,850만원짜리 가장 비싼 리무진 차량이었습니다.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말 가성비 있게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니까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말 저렴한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5,850만원입니다. 신차가 대비 1억 원 떨어진 차량이고요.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시는 회장님들, 사장님들, 대표님들, 형님들, 혹여 아우님들까지도 뒤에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얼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보유 차량이다 보니까 많이 저렴하게 안내해 드렸고요. 가격 여기저기 비교하신다면 몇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안내해 드렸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G90 long body 이외에도 EQ900 long body, EQ900 리무진이 3대 더 있고요. 거기에 G90 5.0 프레스티지 3만 킬로, G90 8만 킬로, 7만 킬로, 6만 킬로, 12만 킬로, 13만 킬로 많습니다. EQ900도 약 30여 대 보유하고 있고 K9도 30여 대 있으니까 언제든지 대형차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혹여 두 달 뒤, 세 달 뒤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도 꼭 구독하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소개시켜드리는 소중한 인연 만들기가 되겠다고 약속드리고요. 연락 주시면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아니라는 걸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정확한 자동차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송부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을 보러 가셨을 때 번호가 변경된다거나 차량 주행거리가 달라지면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요. 주행거리 변경되지 않고 번호 변경되지 않고 매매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 정직한 매매, 양심 있는 매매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